지금 국회에서는 연금개혁특별위원회가 설치되어서 운영 중에 있죠. 네, 기초연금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이 기초연금 연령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보건복지부 장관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공식적인 이야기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앞으로 우리나라의 공적연금, 국민연금, 기초연금의 연령 조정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그 연령 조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국민연금 개혁 방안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여기에 국민연금의 연령 조정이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주장이 나와가지고 한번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정부에서 그것도 주무부처인 보건복지부 장관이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네, 연령 조정이 필요하다. 기초연금도 필요하고 국민연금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연령 조정이 필요해서 지급 금액의 룸을 좀 크게 만들어 간다면은 그렇다면은 100% 지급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한 분석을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이었었습니다. 공적연금이죠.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지급 시기가 상향 조정되어야 된다. 네, 이런 방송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해드렸습니다. 국민연금 수급 연령을 70세로 해야 된다. 네, 국회 예산정책처에서요. 국민연금 수급 연령의 상향과 노인 노동시장의 활성화라는 그러한 발표를 가져갔는데 이 연구를 맡은 한 교수는 평균 수명이 높아진 점을 감안해서 국민연금의 수급 연령을 70세로 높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65세가 현재 노인법에 의해서 노인으로 정해져 있지만은 그러나 65세가 그렇게 노인으로 보여지진 않고요. 또 65세에 해당되는 분들도 나는 아직 노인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김 교수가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요. 수급 연령 상향이 왜 필요하냐? 평균 수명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네, 국민연금이 처음 만들어진 게 1988년도였는데 이때 평균 수명은 70세였습니다. 그때 65세를 노인으로 했는데 현재는 83세까지 높아졌으니까 연금 수급 기간이 늘어난 것도 문제지만 실질적으로 65세가 노인이 아니지 않느냐라는 그런 주장들이 많았죠. 그런데요, 오늘은 정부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것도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가 됐으니까요. 매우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적연금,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의 지급 시기가 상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보건복지부에서는 공적연금 연령 조정이 필요하다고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 공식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네, 보건복지부 장관은요, 연금개혁은 지금이 적기인데 기초연금에 대한 이 수급연령 상향 논의가 지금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으로 대표되는 우리나라의 공적연금제도는 국민들의 은퇴 이후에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 기본적인 노후소득을 보장하는 사회 안전망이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저출산 고령사회 심화에 따라서 국민연금이나 이 기초연금에 대해서 이 재정 부담의 증가로 지속 가능성 위기가 지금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이 연금개혁이 매우 중요한데 여기에 연령 조정이 필요하다라고 공식적으로 건의를 한 것입니다. 네, 정부는 이번 연금개혁 과정에서요, 보험료율이죠. 네, 더 뛰는 거죠. 보험료율과 소득대체율, 지급하는 그러한 모수개혁뿐만 아니라 기초연금과의 연계 및 수급연령 상향, 네, 수급연령 상향이 꼭 필요하다. 또 지급보장 명문화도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했고요. 복지부는 이날 여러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만은, 네, 역시 보험료율 조정, 수급개시 연령 조정, 국민연금의 소득대체율 조정, 이 세 가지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네, 수급개시 연령은요, 기대수명, 우리 평균 수명의 증가로 연금 수급기간이 늘어남에 따라서 OECD도 우리나라의 수급개시 연령을 상향해야 한다고 권고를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오늘은 정부에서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이 공적연금의 연령 조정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결론입니다. 공적연금의 지급연령 상향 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본격 논의돼야 된다는 거죠. 네, 이렇게 시작이 되면은요, 조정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급연령 상향이 필요하다는 얘기였는데요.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공적연금의 연령 상향이 필요하다. 지난 11월에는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이러한 발표 보고자료가 있었는데요. 어제는요, 보건복지부에서 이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네, 보건복지부 장관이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나와서 이야기한 것은요, 이건 정부의 발표입니다. 네, 보건복지부 장관이 아무래도 이 대통령실의 사회수석과도 아마 소통이 됐었을 테고요. 정부의 방향을 이렇게 발표를 할 적에는요, 예, 그러한 밑그림이 그려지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요, 이 지급 연령이 조정된다면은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네, 일단 기초연금이 되었던 국민연금이 되었던 이 모수 금액이죠. 예, 지급할 수 있는 금액이 룸이 훨씬 커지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여기서 그렇다면은 지급 연령 조정에 따라 기초연금 전체 100% 지급할 가능성이 증폭된 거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보험료율 상향입니다. 국민연금이 지금 2057년에 고갈된다 그러죠. 그래서 미래 세대, 앞으로 젊은이 세대는 국민연금을 지금 내고 있지만 지급이 어렵지 않느냐, 네, 이런 기사들도 많이 나왔었는데요. 그래서 국민연금은 현행 9%에서 15% 이상을 지금 떼겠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이거 조금 더 떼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OECD 보험료율 평균이 18%가 떼고 있거든요. 여러분, 평균이 18%이기 때문에 18% 밑으로 떼는 국가도 있지만 18% 이상으로 뛰는 국가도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 부분이 이번 정부에서 그냥 반드시 이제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렇다면은 국민연금은 지급률, 그러면 현재 40% 지급을 하게 돼 있는데 이 지급률을 높일 거냐, 그냥 가져갈 거냐죠. 네, 그렇다면요, 이거를 그대로 가져간다면 그야말로 지급 연령도 상향되고 보험료율도 상향되면은요, 지급할 수 있는 이 모수 금액이 훨씬 커지죠. 예, 이 금액이 커지기 때문에 기초연금은 100% 지급이 아마 다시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정부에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것도 주무부처인 보건복지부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그것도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가 설치돼 가지고요, 이 연금 개혁을 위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논의하는 자리에서 이건 보건복지부의 공식 의견입니다 해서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 매우 큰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기초연금을 받고 있던지 아니면 받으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이 지급 연령이 상향 조정된다 하더라도요, 바로 70세로 조정되는 게 아니고 몇 년에 걸쳐서 65세, 66세, 67세 이렇게 조정되면서 70세가 되기 때문에 지금 받으시려고 준비되시는 분들은 충분히 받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공적연금 이 지급 연령이 조정 얘기가 나왔다는 것은 기초연금 100% 지급도 여기에 같이 들어갈 수 있는 분위기가 충분히 성숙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저희는 기초연금 100% 지급을 원하는 보편적 복지를 주장하고 있었죠. 네, 어쨌든요, 지급연령 상향 조정, 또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또 상향해서 어쨌든 규모가 커지면, 예, 기초연금도 100% 지급돼서 차별화 갈라치기, 이 서로 불만 불신이 생기지 않는 그러한 우리 대한민국의 어르신들을 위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추워졌죠? 예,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